2003년 강원도 원주에서 문을 연 명주사 고판화박물관이 개관 20주년을 기념해 오는 22일부터 특별전시회를 엽니다. 한선학 고판화박물관장은 고판화의 매력은 디자인에 있다며 지금까지 모은 6천여 점 유물 모두가 디자인의 보물창고라고 말했습니다. 보도에 홍진호 기자입니다.
명주사 고판화박물관 한선학 관장은 조선 최고의 판화로 평가받는 오륜행실도 판목 중 현존하는 유일한 판목을 자랑스럽게 공개했습니다. 이 판목은 고판화박물관이 9월 20일부터 내년 1월 31일까지 개관 20주년을 맞아 여는 특별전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불교미술 전공자인 한 관장은 1996년부터 수집한 2,500여 점을 기반으로 2003년 박물관을 설립했고 이제는 소장 유물이 6천여 점을 넘어섰습니다.
점점 점점 6천여 점까지 이렇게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중국 북경시에서 운영하는 출판사에서까지 8권짜리 전집이 만들어지고 문화재청에 지금 2점이 보물로 신청까지 되고 있는 상황까지 많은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이번 특별전을 위해 한 관장은 소장품 6천여 점 가운데 70여 점을 엄선했습니다. 강원도 유형문화재 152호 불설 아미타경을 비롯해 명나라 황실 내부 각본인 불정심 다라니경, 일본의 500나한도 대형 목판화가 대표적입니다. 한 관장은 기록문화유산 고판화는 중국에서 처음 시작됐지만 한국의 고려시대와 근대 일본을 거치며 동아시아 공통의 문화로 자리 잡았다고 설명했습니다. 무엇보다 그림과 달리 각수가 새길 수 있게 생략과 강조의 과정을 거치며 다져진 디자인이 무궁무진한 콘텐츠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래서 6천여 점의 유물이 있지만 콘텐츠 시키면 10만 점 이상의 디자인의 보물 창고라고 합니다. 저는 4차 산업혁명의 중요한 콘텐츠가 디자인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게 지속 발전 가능성을 왜 자꾸 얘기를 하느냐면 이건 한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이 국가적인 차원 아니면 또 동아시아 세계적인 차원에서 보호해야 되고,
스스로를 고판화에 미쳤다고 말하는 한 관장은 고판화를 시집 보낸다는 말로 소장품의 지속 가능성이 남은 인생의 최대 화두라고 털어놨습니다.
그래서 저는 자연인이니까 가더라도 이것이 계속 지속 발전 가능하게 하는 것이 내가 이 생에 이 땅에 와서 스님으로서 또 박물관을 연 스님으로서 하는 역할이 아닌가.
BBS 뉴스 홍진호입니다.